인간은 동물처럼 자연 법칙의 지배를 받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자율적 도덕 법칙을 따르려는 선의지를 지닌 존엄한 존재이다. 네, 되게 어려운 말인데요. 이 인간의 존엄성을 강조한 이 말은 철학자인 임마누엘 칸트가 한 말이라고 합니다. 되게 칸트라는 말만 들어도 머리가 아프고 하지만 또 공부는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인문학 열풍 가운데 공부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무언의 압박을 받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이 뜨거운 여름에 뜨거운 철학의 세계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윤동민 선생님을 한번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윤동민입니다. 네.
네. <laughs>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철학 선생님이라고 하셔서 사실은 제가 약간 좀 제 편견이긴 하지만요.
네.
잘 눈도 안 마주칠 것 같고 또 약간 되게 날카로우셔가지고 안경도 뾰족한 거 쓰시고 그러실 것 같이 생각을 했는데 오늘 딱 뵈니까 막 안녕하세요.
네.
너무 잘 웃으시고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해가지고 되게 철학하는 사람으로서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조금 다른 느낌이다라고 되게 느꼈던 것 같아요.
예. 예.
선생님께서 철학을 공부하시게 된 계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총신대에서 이제 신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네.
학부를 이제 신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이 다른 것보다도 이제 윤리적인 문제 혹은 이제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깊숙이 고민을 할 수 있는 순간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때 다양한 인연들과 그리고 이제 그 저를 가르쳐 주신 다양한 선생님들의 이제 영향으로 인해서 이제 그 철학을 공부하게끔 이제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얼마 전에 마친 서드 웨이브에서도 철학 강의를 해주셨는데요.
네. 네.
그럼 이번에 하시는 강의가 어떤 내용인지 어떤 제목인지 잠깐 말씀을 해주시면.
네. 제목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목은 이제 칸트와 별 헤는 밤이라고 해서 함께 읽는 칸트의 윤리형이상학 정초라고 하는 이제 부제를 달고 있는 강의입니다. 본 강의는 이제 인문고전 읽기의 이제 하나로서 인문고전 중에 이제 특정한 한 텍스트를 정해서 그 텍스트를 이제 꼼꼼히 같이 읽어 나가면서 우리가 그 이제 텍스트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이제 반성해 보는 그러한 강좌인데요. 이번에는 특별히 이제 칸트 윤리형이상학 정초라고 하는 책을 읽어볼 예정입니다. 제가 이 텍스트를 선택하는 거는 이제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책이 일단 얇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그래서 6주 안에 소화하기에 큰 무리가 없습니다. 물론 내용이 쉽다라는 건 아니긴 하지만 일단 이제 책이 얇으면 우리가 이제 자신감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그 이유 때문이고, 두 번째는 이 칸트가 이 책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것, 그리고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가 사실 인문학의 정신과 굉장히 맞닿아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칸트가 하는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아, 인문학이 이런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제 깨달을 수 있는 과정을 우리가 겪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책을 또 하나 선택을 하게 됐고요. 세 번째는 이 책이 서구 형이상학이 아니라 서양 윤리학의 양대 산맥 중 하나인 의무론적 윤리학 혹은 칸트의 윤리학이라고 하는 이제 하나의 그 큰 축을 말이 좀 이상한데요. 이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칸트의 주요 저서이기 때문에 이 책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큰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이 책을 같이 좀 읽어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근데 이 책을 가지고 강의를 하신다고 해가지고요. 이 책, 사실은 저는 이 책 제목을 처음 들어봤거든요.
네. 네.
근데 이 책 제목을 보고 되게 신기했어요. 왜냐하면 윤리라는 것은 현실 속에서 일어나는 거고 형이상학이라는 것은 약간 좀 추상적인 개념이 있잖아요.
네.
근데 또 정초라는 것도 되게 약간 뭔가 근간이 된다라는 게 의미가 있는데 그런 윤리, 형이상학, 정초.
네. 네. 네.
도대체 이 책에서는 <laughs> 뭘 말하려는 것일까?
네. 네.
약간 이 책 제목만으로는 되게 알 수 없고 궁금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지난번에 제가 강의를 할 때 이 책 관련해 가지고 이제 다음 강의에 이제 이 책과 관련해 가지고 강의를 해도 하면 어떻겠냐고 이제 한번 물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다 반대했습니다. 왜 반대를 했냐면 책 이름이 너무 딱딱하다. 그리고 책 그렇기 때문에 딱 이 책의 이름을 듣자마자 아, 강의를 너무 힘들겠다, 혹은 이제 공부하기 너무 힘들겠다라고 하는 반응이 보여서 그렇거든요.
네.
그런데 책 이름이 이제 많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이 책 이름을 딱 까먹고 왜 어떻게 우리는 도덕적인 행위를 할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한 질문에 칸트가 답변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조금 마음이 좀 편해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우리는 어떻게 도덕적인 행위를 할 수 있게 되는 걸까요?
음. 칸트는 되게 인간의 도덕적인 행위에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왜 다른 철학적인 이슈들도 많았을 텐데 칸트는 왜 인간의 이 도덕적 행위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여기에 되게 청렴해서 연구를 했을까요?
네. 네. 당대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는데 제가 지금 정확히 기억이 나지가 않는데 <laughs> 특별히 이제 종교와 관련된 어떤 특별한 이제 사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laughs>
이게 이제 나중에 칸트가 전개하는 이제 도덕 철학 측면에서 이제 신명론이라고 하는 것과 부딪히는 측면이 있는데요.
음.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혹은 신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보여줬었던 도덕적인 행동이라고 하는 것이 서로 상충되는 것이 되게 많았고, 또 그러한 것이 다른 측면에서는 저거는 도덕적이지 않은 행동 같다라고 하는 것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네. 네.
칸트는 철학자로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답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의무감을 가졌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이 도덕 철학을 자기 이제 주저인 이 순수 이성 비판 바로 다음에 이제 냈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예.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까 요즘 같은 시대에 참 공부해보면 좋을 만한 책이라는 생각이 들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같이 생각해보고 같이 사유해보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아까 말씀을 잠깐 하셨는데요. 그 학부 때 신학을 전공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신학을 전공했는데 뭐 신학은 인간의 전적 타락 뭐 이런 교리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칸트는 인간 안에 이 윤리적인 행위를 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존엄성이 있다고 그 가능성을 되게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네. 네.
맞죠?
네. 예, 맞습니다.
<laughs> 그럼 이 신학적인 교리와 칸트가 말하는 이런 그 이론과 혹시 상충이 되거나 뭐 조화가 된다거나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거나 좀 이렇게 느꼈던 적이 있으신가요?
네. 네. 기본적으로 칸트의 도덕 철학은 종교를 도덕 안으로 종속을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제 제가 방금 앞서서도 이제 신명론에 대한 일종의 비판으로서의 칸트의 윤리학을 읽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아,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소위 이제 기독교인들에게는 칸트의 윤리학이 사실상 기독교 윤리가 아닌 인간의 윤리학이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측면이 있는 거죠. 그러나 이제 이 칸트의 윤리학은 이제 잘 들여다보면 거기 안에서 칸트가 보여주는 그 다양한 윤리적인 개념과 내용들은 사실상 이제 기독교인들에게 귀감을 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가장 이 이제 윤리형이상학 정초에서도 핵심이 되는 문제가 이제 도덕의 문제에 있어서 이제 도덕을 형성하는 것이 자율적인 행위냐 아니면 타율적인 행위냐라고 하는 측면이 있는데요.
네.
우리가 보통 어떠한 이 기독교인으로서 이제 선행을 하거나 아니면 도덕적인 행동을 할 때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 행동을 왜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아, 이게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기 때문에 혹은 성경에 나와 있었기 때문에 이 행동을 해야지 라고 이제 생각을 판단을 해서 어떤 윤리적인 행동을 끌어내는 보통 그렇게 이제 끌어냅니다.
음, 네.
그런데 칸트는 바로 그러한 측면은 도덕적인 행위가 아닐 수 있다라고 이제 대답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아주 자연스럽게 느끼는데 선행을 하게 될 때, 어떤 선행을 할 때 그 선행이 타인이 시켜서 하게 됐을 때 그걸 선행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직관적으로 그거는 사실 선행 혹은 도덕적인 행동이라고 할 수 없다라고 이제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에게서부터 출발한 행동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이제 과연 이제 이 전 질문으로 넘어가서 그것이 이제 기독교와 연결이 될 수 있느냐, 자율적인 행위로서의 도덕이라고 하는 것이 기독교의 윤리학 혹은 기독교와 이제 접목이 될 수 있느냐, 이 하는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네. 음.
그거는 강의 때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이야기를 계속 끌게 되면은 제가 여기서 강의를 하게 되기 때문에요. 그거는 강의 때.
되게 감질맛 나는 부분에서 이렇게 딱 끊어주셨는데요.
네. 네.
선생님 말씀 듣다 보니까 철학 공부를 한다는 게 어떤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사실 철학 인문학 열풍이 불면서 막 철학, 뭐 칸트 얘기 나오고 하이데거 얘기 나오면 한마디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은 압박이 사실 우리나라 많은 사람들에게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요즘에 그런 뭐 이슈들도 있었잖아요. 최진기라는 선생님께서 모 방송국에서 이렇게 실수를 하셔가지고 그런 뭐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철학 공부를 어떻게 하는 것인가 막 돌아보고 여러분들이 막 글도 쓰시고 그랬는데 좀 철학을 전공하신 분으로서 이런 열풍을 보시고 우리가 철학을 공부해야 되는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좀 말씀해 주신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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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기본적으로 철학을 인문학으로서 이제 철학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고요. 그러한 철학을 지향을 하는데요.
네. 음.
우리가 철학을 공부하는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더 잘 살기 위해서죠. 더 나은 삶을 위해서인 거죠.
음.
근데 그 더 나은 삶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많은 정보를 입력하는 것으로 이제 성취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아무리 많은 정보를 우리 안에 집어넣더라도 우리는 더 좋은 삶을 살 수 없죠. 현실 가운데에서 우리는 이 어떤 특정한 정보들을 선택하고 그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또 다른 어떤 실제 행동을 이제 이끌어내는데요. 그때 왜 이 정보를 선택할 것인가, 혹은 그때 이 정보를 선택하는 것이 옳으냐 그르냐라고 하는 문제를 한꺼번에 우리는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더 이제 좋은 선택을 하고 더 나은 선택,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제 공부할 것처럼 옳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철학을 공부하는 걸 수 있겠죠. 만약에 그것이 아니고 단순히 정보를 더 많이 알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라면 사실 시간이 지나면 알파고가 진정한 철학자로 남지 않겠습니까?
<laughs> 예, 그러네요. 철학이 무조건 공부하고 암기하고 그런 건 아니라고 하신 말씀에서 되게 위로가 되고 또 약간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요.
네. 네. 네.
혹시 철학의 일자도 모르는, 정말 철학의 치읓자도 모르는 사람이 와서 선생님의 강의를 들어도 괜찮을런지 어렵지 않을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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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보통 그 질문을 드릴 때 이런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우리가 소개팅, 제가 이제 결혼을 했습니다만 이제 소개팅 이야기를 좀 하게 되는데, 소개팅을 나갈 때 내가 소개를 받는 그 사람을 하나도 모르는데 소개팅 나가도 되냐라는 말을 하지 않잖아요.
<laughs>
왜냐하면 그 자리에 가서 그 사람과 만나면서 내가 그 사람을 알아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타인의 정보에 의존해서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만남을 통해서 내가 직접 그 사람을 이제 이해하고 이제 알아갈 수 있는 그런 기쁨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소개팅을 나가는 거 아닐까요? <laughs> 예, 그런 측면에서 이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철학이 하나도 모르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오셔서 칸트라고 하는 사람과 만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시간이 뭐 이제 6주가 되겠지만 뭐 칸트를 공부하는 사람 치고 이제 뭐 6주가 됐던 8주가 됐던 뭐 1년이 됐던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잘 몰라도 좋을 수도 있고요. 뭐 진짜 잘 모르는데 처음에 좀 거부감이 들다가도 나중에 또 좋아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람처럼.
네.
그런 것처럼 이제 공부도 그러한 방식으로 만약에 이끌어 가신다면 훨씬 이 삶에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선생님, 아까 잠깐 말씀을 하셨는데요. 결혼을 하셨죠.
네. 네네.
근데 칸트가 독신주의자로 알고 있어요.
네.
선생님은 칸트 공부하셨는데 왜 결혼하셨어요?
네. 아, 네.
<laughs>
아, 일단은 칸트만큼 명민하지 못해서 <laughs> 항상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다른 것보다도 공부하는 데는 물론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기도 하고요. 근데 또 삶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는 저희 아내 표현에 따르면 손이 참 많이 가는 사람입니다. 제가. 그런 측면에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결혼을 했다라고 이야기하면 왠지 저희 아내를 <laughs> 그렇게 아내를 약간 수단으로 삼는 것 같은 게 이야기가 나는데요.
네. <laughs> 네.
뭐 이제 그런 부분보다는 아내를 좋아하고 사랑해서 결혼을 했을 거라고 했겠죠? 네.
<laughs> 갑자기 말씀을 <laughs> 드리시는데요.
<laughs> 네, 네, 네. 아, 식은땀이 갑자기 나는데요.
<laughs> 네.
네, 네,
근데 요즘에 사람들이 옛날부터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철학자가 되기 위해서, 신학자가 되기 위해서는 가정이 약간 좀 어렵고 사이가 안 좋고 그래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보니까 예쁜 아이가 이렇게 되게 어린 아이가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아이가 태어나서 혹시 선생님이 철학을 공부하고 진지하게 사유하는데 좀 방해가 되거나 뭔가 그런지는 않으신가요?
네, 네, 네.
<laughs>
아, 철학자 개념을 우리가 전문 연구자 혹은 전문 일종의 기술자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전통적으로 철학자라고 하는 거는 다른 게 아니라 삶을 잘 사는 사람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의무감도 좀 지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더 가정에 충실해야 되고 혹시 내가 가정에 불충실한 거 아닌가라고 하는 이제 자기 반성도 하게 되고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또 아이에 대한 이제 관심도 더 많이 가지려고 이제 노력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요. 근데 무엇보다도 그렇죠. 이제 기본적인 저의 어떠한 아버지로서의 삶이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이제 온전한 철학자로 이제 뭐 바로 설 수 있을까요? 삶을 어떻게 뭐 그렇게 잘 나올 수 있을까요? 근데 그런 측면을 생각해 본다면 뭐 예, 특별히 <laughs> 말끝을 흐리게 되는데요. <laughs> 네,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꼭 불화가 있는 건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지금 방송 잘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이 방송 마지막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또 방송 공유해주시는 분들 중 한 분을 추첨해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방송 잘 봐주시고요.
예, 그럼요. 그 서양 철학사에서 칸트가 차지하는 위치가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하이데거는 서양 철학사에서, 하이데거의 말을 빌리자면요, 서양 철학사에서 칸트는 중심입니다.
네.
연대기로도 중심이고 인물로도 중심이고 사상으로도 중심입니다.
음, 예. 음.
그렇게 표현하면 가장 좋은 표현일 것 같습니다.
그럼 선생님 전공이 칸트 철학이신 거예요?
아닙니다. 제 전공은 일단 석사에서는 하이데거의 칸트 해석으로 이제 논문을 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칸트 이 철학을 이제 좀 많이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이제 책을 이제 보게 됐었고, 그래서 이제 강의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철학을 많은 분들이 왜 공부해야 될지, 철학 공부를 하고 철학에 대한 압박을 받으면서도 내가 이걸 왜 공부해야 되는 걸까, 여러 가지 양가 감정에 빠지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약간 좀 도움을 드리면 왜 철학을 공부하면 좋을까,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네.
<laughs>
아까도 이제 인문학으로서의 철학이 이제 삶과 관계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철학을 공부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다르게 사유하기 위해서 혹은 다르게 살기 위해서 철학을 공부합니다. 지금 현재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에 문제가 있다라는 걸 느꼈는데 대안적인 다른 삶을 우리가 찾기 어려울 때, 그때 우리는 이제 철학에 대한 필요성을 사실 느끼게 되는 거죠.
네.
말이 어렵고 그리고 좀 딱딱하고 이제 그 끈덕지게 이 물고 늘어져야 되는 이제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러한 과정들을 거치고 났을 때 우리는 사실상 다른 사유와 삶의 방식을 얻을 수 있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 측면에서 우리의 삶을 더 나은 삶의 방향으로 이끌어준다라는 측면에서 철학은 정말로 공부해 볼 만한 학문일 수 있겠죠. 그런데 무엇보다도 저는 부담을 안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철학을 공부한다라는 건 사실 저는 이제 문과생이니까요. 어떤 느낌이냐면 아마 물리학을 공부한다, 혹은 이제 천문학을 공부한다, 뭐 이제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 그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에 대해서 공부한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마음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laughs> 요즘에 이렇게 여성 뭐 철학, 뭐 여성 뭐 혐오 이렇게 여성에 대한 이슈들이 많이 부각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아무래도 여자이다 보니까 그럼 철학자 중에 유명한 여성 철학자가 누가 있지?
네.
또 철학 수업에 가면은 여자들이 왜 이렇게 많이 없지? <laughs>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그 여성 철학을 공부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여성 철학자가 있다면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네. 소크라테스, 그러니까 철학의 아버지 혹은 철학의 화신이라고 일컬어지는 소크라테스에게 스승이 있었다는 거 혹시 아시나요? 근데 실제적으로 이제 다양한 사람들에게 소크라테스가 배웠을 거라고 추정을 하는데, 실제로 이 대화편 속에 등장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디오티마라고 여성 철학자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사실상 우리가 철학의 시초는 어디냐라고 물어본다면 여성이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네, 이거는 이제 정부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말씀드렸고요. 제가 지금 기억나는 사람은 여성 철학자로서 한나 아렌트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나 아렌트라고 하는 학자는 본래 이제 독일에서 이제 공부를 하다가 이제 전후에 세계 2차 대전 이후에 이제 미국으로 넘어와서 이제 주로 활동을 한 정치 철학자이고요. 박사 학위 논문은 이제 제가 알기로는 아우구스티누스의 사랑 개념을 가지고 썼었고, 이후에 칸트의 판단력 비판을 정치적으로 해석하면서 일약 학계에서 스타로 떠오른 인물로 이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저서로는 철학책은 아니지만 예루살렘의 아이만이라고 하는 책이 있잖아요.
네. <laughs>
네, 그런 것을 통해서 입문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선생님, 되게 이제 방송을 슬슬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방송 마지막에는 한 분 추첨해서 저희가 선물을 드리려고 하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우리 이 금요 매주 6월, 7월부터 시작하는 매주 금요일 저녁에 이제 강의가 열릴 건데요.
네. 네. 네.
이 강의를 수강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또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계실 텐데 한 말씀 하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밤에 잠이 잘 안 오시는 분들, 불면증에 시달리시는 분들과, 그리고 좀처럼 마실을 나가본 적이 없으신 분들, 밤에 밤 공기를 맡아본 지 참 오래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방중에 책 한 권 정도 읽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들으면 좀 재미있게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무엇보다도 이 편한 마음으로 이 강의를 오셨으면 좋겠어요. 칸트, 엄청 유명한 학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지레짐작으로 겁을 많이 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사실 이 인문 고전 독서로는 칸트 책을 잘 고르지 않는데, 이번 기회에 이 책을 이제 한번 읽어보면서 칸트에 입문하시고, 아, 칸트 별거 없구나, 혹은 아, 칸트도 읽어볼 만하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다면 저는 사실상 이 인문고전 강의의 이 목적을 달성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 또 방중에 우리 별을 헤면서 재미있게 윤리고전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원서로 읽거나 그런 건 아니겠죠?
아, 네. 네, 그 원서로, 네.
<laughs> 한글로 읽는 거 맞죠? <laughs>
원서로 읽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제가 원서로 같이 읽어드릴 수는 있는데요. 네, 이제 그러면 이제 저희가 그 밤이 편안한 밤이 되지 않을 게 분명하기 때문에 이제 아카넷에서 나온 이제 칸트의 윤리형이상학 정초라고 하는 백종현 선생님이 번역하신 책이 있습니다. 그 책으로 이제 저희가 할 텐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작은 책이 있고 큰 책이 있습니다. 이제 보통 작은 책이 시중에 좀 많이 돌아다니는데요. 작은 책은 이제 이 개정되기 이전 판이라서 되도록이면 개정된 판을 가지고 이제 오셨으면 하니까요. 이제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가지고 강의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너무 말씀 잘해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번 강의는 그 설교나 또 목회 사역을 하시면서 좀 철학적인 사유와 또 한계를 많이 느끼시는 분들, 이런 분들, 또 그리고 평소에 인문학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약간 덜컥 학원에 가기도 겁이 나고 또 선생님도 딱딱할 것 같고 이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 너무나도 이렇게 <laughs> 젠틀하신 윤동민 선생님과 함께 이번 여름 방학에 철학 공부해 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나다니면서 많이 듣겠습니다.
네.
<laughs> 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방송은 금요일 오후 2시에 있습니다. 저희가 댓글 달아주시고 공유해주신 분들 중에 한 분 추첨해가지고 저희 새물결 플러스에서 나온 책 중 한 권을 선물로 드릴 테니까요. 그 추첨은 개인 메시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금요일에 뵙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